끝까지 공만. 잘했어. 끝까지 공만. 그래. 퉁. 잘했어. 어. 퉁. 밀어. 잘했어. 잘했어. 이렇게. 맞아. 응. 왼팔 더 펴야 되는데 왼발 덜 펴야 돼. 왼, 올릴 때 이 팔꿈치 펴야지. 올릴 때 왼 팔꿈치. 어. 어, 그래. 잘했어. 소리 좋다. 응, 좋아.
나도 한번 찍어줘봐.
좋다. 알았다.
팔도 펴고.
그래. 편하게 펴, 편하게.
어.
일어서지 마. 칠 때. 그대로 허리랑 목, 얼굴 그대로. 왼팔 안 폈다. 올릴 때 왼팔 꿈치 안 폈다. 백했을 때, 올렸을 때. 어깨 힘 빼고. 왼, 그래, 잘했어. 잘 폈어. 잘했어. 어깨 힘 빼고. 어깨 힘 빼고. 응. 잘했다. 좋아. 괜찮아. 좋았어. 잘했어. 잘했어. 진짜 잘했다, 규나. 흉, 오, 잘했다. 잘했어. 갔다가 한 번에 후, 그래. 잘했어. 자, 백 올렸다가 후, 잘했어. 어, 그래, 이거 느낌, 느낌 잡았네, 이제. 힘 빼고, 그래. 후, 잘했어. 끝까지 공만 보는 거야, 고개. 얼굴이는 끝까지 공만 보는 거야. 그래. 소리 좋지, 규나도. 음. 잘하고 있다. 힘 빼고, 툭 내려, 그냥. 잘했어. 툭 내리면 돼. 잘했어. 우와. 웬만하면 팔꿈치 펴려고 좀 해. 편하게. 너무 세게 말고 편하게. 어. 그래, 그렇게. 좋다. 잘했어. 와, 규나 진짜 실력 많이 늘었네. 잘했어. 그래.
잘했어. 웬만하면 왼 팔꿈치 폈으면 좋겠어. 백 위로 올라갔을 때 편하게. 너무 의식하지 말고, 어, 그 정도만, 어. 시작할 때도 팔꿈치 펴고 웬만하면 너무 세게 말고 편안하게 펴. 어깨 힘 빼고. 응. 퉁. 잘했어. 괜찮아. 천천히 준비 잘하고 팔꿈치 어깨 힘 빼고. 그래, 어. 어. 잘했어. 근데 올라갔을 때 왼 팔꿈치 안 폈어, 규나. 올라갈 때 왼 팔꿈치 펴야 돼. 왼, 그래, 잘했어. 퉁. 그래. 한 더. 퉁 내려. 잘했어. 그래, 그렇게 하는 거 맞아. 공 끝까지 보고 힘 빼고 손에. 손에 힘 빼도 돼. 어. 그래, 잘했어. 규나야, 어깨, 손목, 팔꿈치 힘 빼. 그냥, 그냥 편하게 편다고 생각해. 어. 어, 그래, 편하게. 어, 그래. 잘했어. 딱 잘 맞네, 이제. 편안하게. 에헤이. 손으로 일부러 친다. 그냥 앞으로 툭 내리면 돼, 그냥. 툭 내려. 그래. 툭 내리면서 몸은 돌리는 거야. 어깨를. 툭, 팡. 그래, 규나. 그거야. 그냥 팡이야, 팡. 자, 팡. 잘했어.